자, 울산 남구 구경입니다. 찰칵. 옛날 어른들이 뭐 5, 6월 하루 뺏지 무섭다 했으니까 마찬가지로 하루하루가 다른 것 같습니다. 수양버들 색깔 보십시오. 벚꽃도 지금 움이 다 폈습니다. 벚꽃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예쁘게 찍어주세요. 우후, 신났네, 신났어.
아, 놀고 싶어.
아, 바비 잘한다. 어서 와라. 아,
공을 워낙 좋아해가지고.
바비 엄마입니다. 엄마. 허락받고 촬영합니다. 우, 바비. 쟤는 이름 뭐라고 해?
미르야.
미르. 아, 미르야. 니 이쁘다. 아, 아저씨가 니 이름 들어도 잊어본다. 미르. 미르, 미르, 미르.
공놀이 다 했어요.
미르는 좀 싫어하네.
그게 이제 공놀이 다 해가지고 이제.
오, 코 아프겠다. 아, 원래 이래 하는 거예요?
네.
아, <laughs> 애교 덩어리네, 애교 덩어리.
쟤는 더 큰 거 물고 온다.
미르, 뭐, 미르 자랑 한마디 하시지요.
아, 미르야. 미르?
<laughs>
둘 다 건강하고 잘 놀아요.
아, 고맙습니다. 수선화입니다. 수선화. 이렇게 이쁘게 관리가 잘 되고, 저 위에 흰 꽃은 정말 예쁜 것 같네. 요거 예쁘지요? Thank you. 바우야 안녕. 안녕하세요 해봐야지. 자랑 좀 해보시지. 우리 바우. 예.
바우는 온순하고
온순하고
익살꾸러기고 귀염둥이고
익살꾸러기고 귀염둥이고
잘생겼죠.
잘생기고.
네.
<laughs> 다 엄마의 마음인 것 같다. 니 좋겠다. 익살꾸러기라니까 보니까 니 사고 많이 치는 것 같던데 한 번씩.
재밌어요.
재밌어요.
네.
어, 안녕.
익살꾼이야 해라.
익살꾼.
응.
아, 우리 사랑이라네. 사랑이. 띠뚱 띠뚱. 안녕 사랑이. 이번 주는 한창일 것 같습니다. 아직도 조금 이른데 이번 주말쯤에 한창일 것 같습니다. 여기는 더 많이 폈네. 꽃도 사람을 이롭게 하고 열매도 사람을 이롭게 하고 일편단심 기다림, 향기를 팔지 않는다.